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타워판 제가 클베 진행하면서 좀 서브캐나 이런 걸 좀 깨기 귀찮아가지고 그때 당시 막 재밌는 게임들 오픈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여러 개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메인퀘만 밀다 보니까 나중에 저처럼 똑같은 경우가 생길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진행하시다 보면 이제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마치 그 배틀그라운드의 그 빨간색 지역 있죠. 거기 들어간 것처럼 도트 데미지를 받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케이스 진행도 안 되고 죽거든요. 그때 어떻게 대처를 하냐면 바로 서프랜서가 있거든요. 아마 이게 3.3 아니고 3.4였을 거예요, 타이밍이. 그래서 그때 전투의 7900이고 그때 강력 옴니엄 결정이 4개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7900이면 네, 아마 정신없이 레벨업 하다가 하다 보면 이제 좀 막힌다 싶을 거예요. 네, 잘 못 챙긴다 싶으면, 물론 과금 좀 하시고 초반부터 장비 빵빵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옴니엄 결정만 있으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유적입니다. 네, 해당 유적. 제가 첫 영상 올렸던 게 유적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가챠 시스템, 그 다음에 이 영상 올렸던 게 가장 좀 기억에 남고 막혔고 좀 불편했고 막 이랬던 순간들을 좀 담아서 올리는 거거든요. 하나의 좀 스토리텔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클베다 보니까 이제 무과금, 강제 무과금 되잖아요. 일단 옴니엄 결정은 여기 있는 거 아셨고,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 도달했을 때 여기로 레벨업 해야 될 때 메인만 진행하게 되면 전투력이 부족하거나 이제 그래서 딸리는데, 전투력 보충은 어떻게 했냐? 일단 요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SR을 이제 활도 썼고 도끼도 썼고 창을 썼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데미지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높은데 전투력이 엄청 높아지는 무기가 있었어요. 창이에요. 네, 풀초한 도끼랑 풀초한 창이랑 왜 차이가 그렇게 큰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약간 좀 무과금을 위한 염두에 두고 이런 걸 하나 만들었나? 약간 그 생각 들고, 제가 그때 도끼랑 창만 풀초를 했을 거예요. 그 이유는 SR도 뜨기가 쉽진 않거든요. 당연히도 레이드 때 이제 풀초로 할 수 있는 재료도 좀 나와가지고, 물론 뽑기에서 나온 게 더 많았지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창을 풀초로 하니까 명함 WSR 그 같은 레벨로 강화했을 때 명함 WSR보다 창 풀초란 게 더 높더라고요. 훨씬. 많이 좀, 그 많이까지 아니고 더 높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요런 것들, 요런 거 SR 무기도 참고하셔서 창만큼은 만약에 이제 저처럼 전투력이 좀 모자라거나 그러시게 되면 좀 요거를 좀 하나쯤은 보험으로 풀초를 하셔가지고 전투를 최대한 당기시는 게 어떨까. 네, 그 다음에 좀 부족했던 부분들은 이제 아시다시피 칩 요런 거 최대한 강화해서 최대한 높은 거, 나한테 그 무기 속성이 안 맞더라도 일단 진행하고 싶다면은 영웅 등급이나 전설 등급으로 최대한 이제 레벨업해서 그렇게 해서 그 진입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메인키만 하시다가, 특히 무과금들 메인키만 하시다가 분명 이제 도트 데미지 맞고 죽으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강제로 진입하지 마시고 이 영상 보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